되게 장가를 잘 간 친구들도 있고 시집을 잘 간 친구들도 있고 알게 모르게 그런 얘기를 하는데 누구누구 이제 결혼하는데 와이프즈에서 개원해줬다.
그치, 그치. 그렇지.
오빠 나한테 개원을 혹시 바라는 거냐?
아.
아니야, 바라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을 했는데 이 사람이 개원해주는 여자 만나는 게 오히려 더 좋으려나 싶은 생각도 들었었어.
근데 본인 자신이 없으니까. 사실 저는 저 둘 사이가 너무 이해가 돼요. 원규가 이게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의대생, 한의대생, 치의대생은 하나 의대 들어가잖아요. 그럼 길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10년간을 앞만 보고 달려요. 특히 예체능은 꿈이 많이 바뀌거든요. 그거를 내가 보던 길만 보다가 다른 길을 보니까 얘가 틀리고 잘못됐다 생각하는 건데 절대 그게 아니거든요. 사는 방식이 다른 것 뿐인데 본인이 돈을 벌고 주위에서 결혼하다 보니까 진짜 돈 많은 분들이랑 결혼하는 사람도 있고 한의사 한의사끼리 만나면 풍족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건 단지 겉보기식이고 내가 또 지연이를 만나다가 아 이런 삶도 있구나 하는 거를 잠시 보니까 아 좀 더 좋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 것뿐이지만 막상 살아보면 똑같고 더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티키타카 되는 사람 만나기가 진짜 힘들고 저도 그걸 참고 참고 찾아서 만난 게 되게 늦게 결혼한 케이스거든요. 지연 씨 입장에서도 보면 자존감이 너무 낮아지는 시기에 원규가 사실은 아무 의도 없이 그런 이야기를 진짜 칭찬, 친구들이 이렇게 결혼했다 사실을 이야기했는데 나는 그걸 너무 다르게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다툼이 생기고 현실적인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남의 떡이 크다 생각하고 그래서 헤어진 건데, 사실 제가 좀 오래 뭐 살다 보고 또 결혼도 늦게 하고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저도 겪어봤는데 티키타카 내 심장을 뛰게 해주고 재밌게 사는 사람이 최고거든. 사실 둘의 감정이 어떻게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둘 사이가 조금 감정이 있다면 다시 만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여보 사랑해.